팔각문살은 한옥 문양 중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팔각은 한자로 여덟 각을 의미하며 팔각문살은 여덟 개의 각이 있는 문살을 말합니다. 팔각문살은 문의 윗부분에 설치되어 문을 보호하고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한옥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인 내집 마당 없이 들어가는 손님은 오지 않는다라는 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팔각문살은 외부로부터의 보호와 경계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요소로서 사용됩니다. 팔각문살은 팔각이라는 숫자와 형태로 인해 행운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숫자 팔은 중국 문화에서 행운과 부귀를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팔각문살이 사용된 문은 주인에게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줄 것으로 믿어지며 한옥에서는 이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이유로 팔각문살은 한옥 문양 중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한옥의 정취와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중요한 문양입니다.